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giusto, lì tutti vivono in pace e in onestà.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in fondo all'anima. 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chiaro, lì anche la notte è meno scura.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Nella fantasia esiste un vento caldo che soffia sulle città come amico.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in fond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 5월 말에 우리는 몇 사람이서 가야산에 갔습니다. 성주 백운동 쪽에서 출발을 하는데 날씨가 많이 흐렸습니다. 계곡길은 아주 어두컴컴했습니다. 일기예보에 날씨가 비는 오지 않고 오후는 맑아진다 해서 나섰는데 1시간쯤 가니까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비는 새지 않고 숲속이라서 갈만하였습니다. 한참 올라가는데 서성재 쪽에서 사람들이 몇 사람 내려오면서 추워서 더 못 가겠다고 했습니다. 좀 더 올라가서 우리는 서성재에 이르렀는데 비는 계속 오고 바람이 아주 거세게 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용기를 내서 정상으로 올라갔습니다. 한참 가니까 비가 그쳤습니다. 그러나 바람은 더 거세게 불었습니다. 잘못하면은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 정상에 가까이 가자 험한 바위길이 펼쳐지고 가팔라졌습니다. 경치는 점점 좋아져서 아주 탄성이 절로 나왔습니다. 가야산은 우리 한국의 8대 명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좀 험한 데는 다 나무 계단을 만들어서 아파트 계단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편하기는 하지만은 스릴이 다 없어져서 아쉬웠습니다. 드디어 정상 칠불봉에 이르렀습니다. 해발 1433m로 이 주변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남쪽은 경남 합천이고 북쪽은 경북 성주입니다. 정상에 이르자 하나님이 우리를 귀엽게 봐서 하늘이 맑아지게 하셨습니다. 갑자기 푸른 하늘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바람은 더욱 거세져서 서 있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비가 그치고 맑아졌으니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칠불봉은 가야 김수로 왕의 왕자들이 수도를 하다가 바위 봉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래로는 만물상 동성재가 멋있게 뻗어 있고 해인사 쪽으로 가는 능선도 아주 멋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뭉게구름이 춤을 추고 먼 산에는 도망가는 구름들이 걸려 있습니다. 사방의 고을들은 아늑하고 평안합니다. 마음은 더욱더 맑아져서 멀리 먼 우주까지도 하나님까지도 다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좀 돌아서 서쪽 상왕봉에 갔습니다. 상왕봉은 거대한 바위 봉우리로 그야말로 이 산의 상왕입니다. 멀리 남쪽으로 남산 제1봉 의상봉을 거느리고 있고 서쪽으로는 수도산 단지봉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해인사를 발아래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가야산을 지으신 하나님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참으로 온 세상의 상왕이십니다. 시편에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칠불봉 상왕봉을 지으신 전능한 하나님에게서 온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우리는 멀리 대구에서 온 여자들과 어울려서 서로 사진을 찍어주고 웃기도 하였습니다. 산에서는 아무리 처음 만나는 사람도 누구나 다 가까운 친구가 됩니다. 우리는 해인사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무성한 숲속은 우리의 피곤함을 들어주었습니다. 멋진 홍류동 계곡은 언제나 변함없이 시원하고 그 옆으로 가파른 벼랑에 붙어있는 낙낙장송들이 우리를 보고 잘 가라고 손짓을 하였습니다.